우리들의 창조자가 되어주시고 구원자 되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주께서 허락하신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 깨닫게 하시고 늘 반복되어져가는 삶일지 모르지만은 이 삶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친밀한 삶 속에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루하루 삶이 그, 그 누구보다도 목적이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는 그런 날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에 대한 행복을 하나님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의 끝자락을 저들이 맞이하고 또 내일 한 주의 첫날인 주일을 맞이합니다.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예배 드려지는 그 시간에 성령께서 임재 주시고 각자 각자 한 사람 가운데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셔서 주께서 베푸신 말씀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으로 오로지 저희들이 남은 인생을 주님께 전적으로 의뢰하고 또 맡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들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예배를 통해 주시고자 하셨던 그 은혜와 은총을 모두가 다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아버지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예배를 기쁨으로 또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해 주시고 수술을 해야 하는 환우가 있고 수술을 하지 말아야 하는 분도 있습니다. 주님, 갑자기 찾아온 질병 앞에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지켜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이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질병의 자리에, 수술해야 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삼십까지 우리 이십삼 절까지 보고 본문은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인데요. 이십사 절부터는 쭉 사람의 명단으로 쭉 나오는데 우리 읽기를 우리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더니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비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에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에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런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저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하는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아의 아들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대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아멘, 아멘. 아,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 하나요 라고 시작하면서 쭉 이제 숫자가 나오고 삼십구 절을 볼까요? 삼십구 절에 보면 헷사람 우리아 아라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삼십 명을 쭉 얘기하면서 끄트머리는 삼십칠 명으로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이 부분도 말씀을 나누는 과정 가운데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다윗의 초기 때부터, 그러니까 다윗의 왕 통치의 말기까지 어, 다윗과 함께했던 용사들을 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의 초기에, 초, 어, 초기에 첫 세 명의 용사를 우리는 어저께 어, 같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에 소개하고 있는 요셉 바세벳, 엘르아살, 그리고 삼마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다윗의 두 번째 삼 대 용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오늘 그 십삼 절에 있었던 삼 대 용사의 에피소드를 그 앞에 초기의 삼 대 용사의 에피소드로 연결을 이렇게 해서 말하신, 말씀하시고 해석하는 목사님들도 계시는데, 그 십삼 절에 일 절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삼십, 삼십이 목 중 세 사람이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로 연결하냐면 앞에 세 사람의 첫 삼 대 용사를 묶지 않고 뒤쪽에 삼 대 용사로 묶어요. 그래서 다윗의 후반부에 있는 삼 대 용사의 이야기인 거로 그렇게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 십팔 절에서 소개하고 있는, 어, 그 사, 어, 후반부 첫 삼 대 용사가 아니라 두 번째 삼 대 용사 세 사람을 소개합니다. 다윗 용화, 다윗의 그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의 형제이기도 하고 다윗의 조카인 아비새가 그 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브나야가 등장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다입니다. 아들입니다. 대제사장의 아들이었던 브나야가 그의 한 사람이고, 그런데 자세히 읽어보면 한 사람이 안 보여요. 두 사람은 소개를 하고 있고 기록되지 않는 익명의 한 사람이 있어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 나중에 이제 삼십칠 명 얘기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앞에 삼십 명인데 왜 삼십칠 명이냐? 이, 이거 병행되어지는 사무엘 하하고 역대상이 있거든요. 역대기를 같이 여-, 보게 되어지면은, 어, 하나님, 이게 다윗의 용사가 딱 서른일곱 명이 아니고 또 딱 서른 명이 아니에요. 어, 심지어 역대상적으로 보면 오십육 명, 오십, 오십일곱 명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어, 어, 이제 용사들 가운데 누구는 죽고 누구는 또 다시 새롭게 임명되기도 하고 이제 이러한 것을 합쳐가지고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 지금 이런 후반부의 삼 대 용사 중에 세 명을 다 얘기하지 않고 한 명이 누락돼 있어요. 이름이 없어요. 어, 이제 이러한 경우에 예, 숫자가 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거보다 더 중요한 부분의 내용입니다. 오늘 먼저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에, 두 번째 용사들의 그 에피소드 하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과 전투하는 과정 가운데, 어, 자기 고향 베들레헴이 블레셋의 진영에 들어가 버린 겁니다. 어, 다윗이 자라고 컸던 고향 땅이 블레셋에게 삼킨 바 되어졌으니 다윗이 그 모습을 보면서 옛 생각을 더듬으면서, 야, 내가 저 베들레헴 성 곁에 있는 우물물에 있는 물을 참 먹고 싶다라고, 예, 부하들에게 말한 게 아니에요. 혼잣말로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 우리 개역개정은 이렇게 혼잣말인지 부탁한 건지 나타나지 않지만 다른 영어 성경이라든지 다른 이제 일반 번역본을 보게 되면 다 혼잣말로 얘기를 한 거예요. 아, 누가 저기 가서 저 물을 좀 먹게끔 할 수 있을까? 예, 나름대로 그 물이 먹고 싶었던 곳인지 아니면 저 베들레헴 성을 쳐서 정복하고 싶었던 곳인지 자기는 혼잣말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세 용사가 베들, 어, 다윗의 그 혼잣말을 들어버렸네. 그러고 나서는 세 사람이 가가지고 뭐 한 거예요? 왜 몰래 목숨을 걸고 가서 우물물에 물을 떠와서 다윗에게 줬단 말이죠. 다윗이 그 떠온 물을 보면서 예, 정말 대단한 것을 깨달죠. 와, 내가 이 빈말이 저들에게는 목숨을 걸 만한 것이 되어졌구나. 어. 그러면 십칠 절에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 이런 일이 뭐냐 그러면 다윗 그 부하들이 목숨을 걸고 떠온 물을 그들의 가치 있는 것들을 알지 못한 채 호로록 마셔버리는 것, 그런 거겠죠. 그들의 마음을 읽지 못하는 내가 이런 행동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그 물을 하나님께 드리죠. 이 용사들의 행동을 보게 바라보게 되어지면 정말 다윗을 얼마나 존경하고 또 사랑했는지 보여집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서도 아비새와 그의 부하들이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왕이여, 당신은 이스라엘의 등불이오니 전쟁에는 나가지 마소서. 전쟁은 우리가 할 테니 예, 당신은 목숨을 구하고 있는 것, 등불이 꺼져지지 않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싸울 이유가 되어진다라고 그렇게 충성을 맹세를 하죠. 참 이런 걸 보면 다윗이 그의 인생 참 힘들고 어렵지만 충신된 부하들을 바라볼 때에 참 인생 살만하겠다 생각도 되어지고 참 마음이 좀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이런 좋은 그런 관계가 있으면 참 좋겠다. 여러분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었으면 살아갈 때 힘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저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왕의 그 부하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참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이기도 한데, 정말 이 다윗이 밧세바를 탐하고 그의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그렇게 최전방에 보내게 해서까지 하면서 죽였던 다윗이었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부하들을 끔찍게 생각하고 또 대하는 이 다윗의 모습 안에서 이전에 있었던 그 추악한 죄가 떠오르지가 않아요. 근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깨닫는 것이 그렇구나, 사람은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 아니구나, 변화된 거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예전에도 설교 말씀을 드렸지만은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는 우리는 안 보여, 사람은 안 변해 라고 결론을 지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안에서는 다 변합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러 가게, 성장하게 되어지고 바뀌게 되어져 있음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당신의 민족을 세워가고 뜻을 세워가는 모든 과정을 보게 되어지면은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달라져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 안에서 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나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 안에서 나는 과연 변화가고 있는가? 또 하나님을 믿는 내 가족들과 내 주변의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안에 달라져가는 그 소망이 있는가 하면서 살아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윗의 믿음의 용사들도 하루아침에 예, 다윗을 섬기는 용사가 된 게 아닐 줄 압니다. 다윗이 살아가다면서 부딪히는 수많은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기에 충성, 그게 목숨을 다하는 그런 용사가 되어줄 수 있었지, 다윗에게 그런 모습을 보지 못했다면 결코 이런 용사는 나타나지 않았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교회 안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 그다음에 교회 공동체는 하루아침에 성장하고 하루아침에 깊어지지 아니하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만들어지고 또 세워가는 과정 속에 있음을 여러분들의 기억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각자 각자의 삶의 환경과 상황 속에서 네가 하나님을 어떻게 붙잡는가, 어떻게 믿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변화지고 변화되어지고 달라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더 깊이 변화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해 주시고, 나는 죽고 예수 살고자 원하는 세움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더 신뢰가 깊어져 가고 또 하나님 안에서 치유되고 회복이 되어져서 좀 이, 예수님 믿는 이전과 이후가 확연하게 달라질 수 있는 그 모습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다윗의 용사들을 나열을 이제 하는 걸 쭉 보여봅니다. 근데 의문 하나가 생기는 것이 있어요. 어저께 아내도 저한테 물어보던데, 어, 다윗에 충실하면 빼놓, 빼놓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초창기부터 예, 다윗이 죽기 전까지 항상 그 옆에서 예, 일했던 요압이 보이지 않아요. 요압이 예, 어디에도 예, 용사 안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요압의 동생 아비새도 들어가 있고 아사헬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왜 어, 오른팔과 같았던 요압은 이 삼십의 용사 가운데 들어가지 않았을까? 어쩌면 예, 성경이 숨겨놓은 그 이유 대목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 왜 이 요압은 그 안에 들어가지 못했을까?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압은 언제나 다윗에게 어, 함께 했고 헌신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다윗과 함께 보내는 과정 가운데에 어, 세 사람을 아주 잔인하게 하게 살해를 했습니다. 사울 왕의 군사령관, 어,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웠던 이스라엘의 첫 왕이죠. 그 사울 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을 예, 그는 살해했습니다. 원래 다윗은 죽이려는 마음이 없었죠. 음, 아브넬을 당시 자신의 편에서 사람을 세워서 같이 하고 싶었었는데 요압은 그를 죽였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요압은 죽였습니다. 전쟁에 나갈 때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다윗이 명령했죠. 압살롬만큼 죽이지 말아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죽였어요. 압살롬의 군사령관 아마사도 죽였어요. 그 또한 하나님, 어, 다윗은 아마사를 자기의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요압은 그러지 않았어요. 이부, 이것이 요압이 다윗의 삼십 용사 안에 들어가지 않은 이유입니다. 들어가지 못한 겁니다.
언제나 다윗의 생각보다 앞섰고 자기의 판단대로 했던 것. 다윗의 용사이기도 하고 부하이기도 했지만 자신의 왕이요 주인이었던 다윗의 생각을 읽어내지 못했던 그 모습. 그것이 결국은 다윗의 용사 안에 누락되어지는 일들이 예, 벌어지고 말아버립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왜 이런 것을 기록되어지고 일부러 이렇게 어, 남겨놨을까를 생각해 보면 이게 하나님이 우리들을 대할 때도 비슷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사무엘하 이 장 삼 절에 한나의 기도 가운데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행동을 달아보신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이냐 당신의 사람이 아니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려 한 자냐 이해하려, 이해하려 하지 않느냐 하는 것을 하나님은 그의 행동을 통해서 달아보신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거냐 그렇지 않은 거냐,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하나님의 생각을 뛰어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잃지 않으면서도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야 라고 내가 앞서가서 모든 일을 처리해버린다고 한다 그러면 군대장과 요압과 별 차이가 없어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합니까? 내 뜻과 내 생각을 더 명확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으냐 그렇지 않느냐를 확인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보고 기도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나를 대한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꾸 예, 남을 판단하는 것을 되어줘 버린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의 행동을 달아봤을 때 누락되어 줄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왜 자기 자신을 계속 친다는 겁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자신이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 뜻은 이런 거야 라고 말하면서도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채 행동할까 봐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시킨다.
오늘 하나님을 향해서 정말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행동이 하나님을 정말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예, 하나님 써가시는 그 이름 앞에 우리가 누락되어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또 하나를 살펴볼 것이 어, 아까 이십사 절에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 하나요, 그렇게 어, 시작하면서 쭉 나열을 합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에 보면 예, 어, 헷사람 우리아, 이 우리아는 우리가 아는 우리아입니다. 밧세바의 남편입니다. 어, 다윗이 최전방에 가서 보내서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용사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삼십칠 명이었더라 되어 있습니다. 여러 매일 성경을 보시는 분들은 그 각주에, 매일 성경의 각주에 이렇게 달아놨더라고요. 삼십 명 명단의 총수가 삼십칠 명인 이유는 일부가 죽고 일부는 새로 임명되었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표기가 되어져 있는데 반은 맞아요. 이게 왜 반은 맞냐 그러면 말씀드리면 팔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나와 있는 모든 용사를 합치면 삼십칠 명이에요. 다윗의 첫 용사 세 명, 둘째 삼 대 용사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 사람 세 명, 아사헬부터 우리아까지 삼십일 명이에요. 기록되지 않는. 총 삼십칠 명이라는 말은 맞아요. 근데 문제는 거기 있는 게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역대상 십일 장에 보면은 삼십칠 명보다 열여섯 명이 더 많은 오십삼 명으로 소개되어져 있어요. 이런 차이는 역대서 역대자를 역대기를 저작 쓴 사람의 일부는 죽고 일부는 새로 임명되었던 사람까지 포함되어졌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부는 누락되어져 있고 또 일부는 또 새로 임명된 사람까지 합쳐가지고서는 이제 기록되어져 있는 거라 이게 좀 틀려요. 그러니까 성경을 전체적으로 읽는 사람들 가운데는 어 이게 숫자가 틀리다, 왜 숫자가 틀리냐라고 하시는 이제 분들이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이 왜 중요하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경은 지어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당시 있었던 사람 그대로 이름을 다 적는 거고 누락되어져 누락되는 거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쓰는 것이라면 아마 끼워 맞춰서라도 딱 숫자가 맞추게 할 겁니다. 이게 사람의 방법이거든요. 하지만 성경은 누락되면 누락된 대로, 기록되면 기록된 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적는 것. 이게 성경이 예, 역사적인 사실과 진리를 드러내는 반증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그 이유는 다윗의 용사들을 보게 되어지면 이 용사들은 다윗의 유다 지파만 예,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다윗의 출신이 아니요 다른 지파 사람들, 심지어 예, 자기 원수에 해당하는 사람까지도 예, 들어와 있어요. 다윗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다 용사 안으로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생명록 책에 하나님이 누구는 들어오고 누구는 들어오는 게 안 들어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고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마음을 향하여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중에서 여러분들을 깨달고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특별히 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서로 간에 깊은 신뢰가 쌓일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를 날마다 쳐서 복종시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갈 수 있게 달라고 이 시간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주변에 믿음 가운데 성장하고 자라갈 사람들이 있다면 그분들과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실 바랍니다.